왜 하나님께서 이 애굽을 심판하시는가? 심판하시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이 근본적인 이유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나일강 세계 최대의 강을 주셔서 그 풍요로움을 넘치도록 주셨으며 그 풍요로움을 가지고 주변 국가도 나눠주고 주변에 있는 성읍들도 나눠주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그 소유권을 주장을 하고 자기가 이 나일강을 만들었대. 이 나일강이 자기 것이래. 이렇게 하나님을 망령케 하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위반하는 그러한 일들을 서스럼 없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을 한두 번 경고한 게 아니었어요. 수없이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귀담아 듣지 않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가 경험한 자기 지식에 근거한 그러한 자기 스타일대로 세상을 살아가 버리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죄로 여기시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셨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에스겔서 32장 말씀에서는 아주 구체적이고 결정적인 애굽의 심판의 예언이 절정에 달하는 말씀으로 기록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로 세상을 살았어요. 25살에 포로가 되어서 1600km가 넘는 그 머나먼 땅 그발 강가, 바벨론의 그발 강가로 포로가 되어서 잡혀갔어요. 25살에. 그리고는 지금 현재 37살이 된 거예요. 이제 그러한 상태에 그러니까 오랜 세월 동안 포로 생활하면서 그곳의 백성들과 함께 이제 정착이 된 거예요. 그래서 포로 생활하는데 처음에는 얼마나 착취를 당하고 노역에 의한 고통으로 세상을 살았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본분을 잃어버리지 않았던 사람들이었어요. 에스겔을 중심으로 해서 흐트러지지 않았다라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본분을 다하면서 살았어요. 그리고 자기들을 억압하고 착취를 하는 그 바벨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곳에서 집을 짓고 텃밭을 가꾸고 시집 장가를 가면서 자손을 번창시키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그러면서 정복해 가는 거예요. 어떻게? 문화로, 믿음으로, 상황으로 자기에게 주어진 환경들을 이겨내고 극복하고 돌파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 모습을 보고 감동을 하는 거예요. 감동을 해요. 그래서 차츰차츰 시간이 가고 세월이 흐르면서 그곳에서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풍요로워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생활 보장을 해주기 시작해.